보래진언 아금일신중 식견무지인신 <clears throat> 변제 삼보전 일일 무수례 옴 바라 아미호 옴 바라 아미고 옴 바라 아미. 금강경 어, 일 분부터 하겠습니다. 개경계무상심심미묘보 백천만금난조 하금문견덕수지원의 열애진실의 개법장이라노 말하나 말하다 오마라나 말하다 오마라나 말하다 금강반야바람 이와 같이 나는 들었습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거룩한 비구 천이백오십 명과 함께 사위국 기수국 고독원에 계셨습니다. 그때 세존께서는 공양때가 되어 가사를 입고 발우를 들고 걸식하고자 사위대성에 들어가셨습니다. 성 안에서 차례로 걸식하신 후 본래의 처소로 돌아와 공양을 드신 뒤 가사와 발우를 거두고 발을 씻으신 자리를 펴고 앉으셨습니다. 그때 대중 가운데 있던 수보리 장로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오른 무릎을 땅에 대며 합장하고 공손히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경이롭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보살들을 잘 보호해 주시 보살들을 잘 격려해 주십니다. 세존이시여, 가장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고자 선남자 선여인이 어떻게 살아야 하며 어떻게 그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훌륭하고 훌륭하다. 수보리, 그대의 말과 같이 여래는 보살들을 잘 보호해주며 보살들을 잘 격려 <clears throat> 세이들어라. 그대에게 설하리라. 가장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선남자 선녀, 이와 같이 살아야 하며 이와 같이 그 마음을 다스려야 함. 예세존이시여라고 하며 수보리는 즐거이 듣고자 하였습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보살마살은 다음과 같이 그 마음을 다스려야 알에서 태어난 것이나 태에서 태어난 것이나 습기에서 태어난 것이나 변하여 태어난 것이, 형상이 있는 것이나 형상이 없는 것이나 생각이 있는 것이나 생각이 없는 것이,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 온갖 중생들을 내가 모두 완전한 열반에 <clears throat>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중생을 열반에 들게 하였으나 실제로는 완전한 열반을 얻은 중생이 아무도, 왜냐하면 수보리여 보살에게 자아가 있다는 관념, 개아가 있다는 관념, 중생이 있다는 관념, 영혼이 있다는 관념이 있다. 보살이 아니기 때문이다. 또한 수보리여 보살은 어떤 대상에도 집착 없이 보시해야 한다. 말하자 형색에 집착 없이 보시해야 하며 소리, 냄새, 맛, 감촉, 마음의 대상에도 집착 없이 보시해야 한다. 수보리여 보시하되 어떤 대상에 대한 관념에도 집착하지 않아야 한다. 왜냐하면 보살이 대상에 대한 관념에 집착 없이 보시한 그 복덕은 헤아릴 수 없기 때문이다. 수보리여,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동쪽 허공을 헤아릴 수 있겠나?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여, 남서북방 사이사이 아래 위 허공을 헤아릴 수 있겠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여, 보살이 대상에 대한 관념에 집착하지 않고 보시하는 복덕 이와 같이 헤아릴 수 없다. 수보리여, 보살은 반드시 가르친 대로 살아야 함. 수보리여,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신체적 특징을 가지고 여래라고 볼 수 있나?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신체적 특징을 가지고 여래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말씀하신 신체적 특징은 바로 신체적 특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신체적 특징들은 모두 헛된 것이니 신체적 특징이 신체적 특징 아님을 본 바로 여래를 보리라. 수보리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와 같은 말씀을 듣고 진실한 믿음을 내 중생들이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말 하지 말라. 여래가 열반에 든 오백 년 뒤에 계를 지니고 복덕을 닦는 이는 이러한 말에 진심을 낼 수 있고 이것을 진실한 말로 여길 것이다. 이 사람은 한 부처님이나 두 부처님, 서너 다섯 부처님께 선근을 <clears throat> 이미 한량없는 부처님 저수에서 여러 가지 선근을 심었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잠깐이라도 청정한 믿음을 내는 자임을 알아야 한다. 수보리여, 여래는 이러한 중생들이 이와 한량없는 복덕 얻음을 다 알고 다 본다. 왜냐하면 이러한 중생들은 다시는 자아가 있다는 것, 개아가 있다는 관념, 중생이 있다는 관념, 영혼이 있다는 관념이 없고 법이라는 관념이 없음, 법이 아니라는 관념도 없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이러한 중생들이 마음의 관념을 가지고 자개야 중생 영혼에 집착하는 것이고 법이라는 관념을 가지면 자개야 중생 영혼에 집착하는 것이기 때문. 왜냐하면 법이 아니라는 관념을 가져도 자개야 중생 영혼에 집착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법에 집착해도 안, 법 아닌 것에 집착해서도 안 된다. 그러기에 여래는 늘 설했다. 너희 비구들이여, 나의 설법은 뗏목과 같은 줄 알아. 법도 버려야 하거늘 하물며 법 아닌 것이라. 수보리여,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여래가 가장 높고 깨달음을 얻었는가? 여래가 설한 법이 있는가? 수보리가 대답하였습니다. 제가 부처님께서 말씀 뜻을 이해하기로는 가장 높고 바른 깨달음이라 할 만한 정해진 법이 없고 또한 여래께서 설한 단정적인 법도 없음. 왜냐하면 여래께서 설한 법은 모두 얻을 수도 없고 설할 수도 없으며 법도 아니고 법 아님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모든 성현들이 다 무위법 속에서 자기가 있는 까닭입니다. 수보리여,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어떤 사람이 삼천 대천 세계의 칠보를 가득 채워 보시한다면 이 사람의 복덕이 진정 많겠. 수보리가 대답하였습니다.
매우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이 복덕은 바로 복덕의 본질이 아니겠 여래께서 복덕이 <clears throat> 때문입니다. 다시 어떤 사람이 이 경의 사구게만이라도 받고 지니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해준다고 그러면 이 복이 저 복보다 더 뛰어나다. 왜냐하면 수보리여 모든 부처님과 모든 부처 가장 높고 바른 깨달음의 부분 다 이 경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수보리여 부처의 가르침이라고 말하는 것은 부처의 가르침이 아니 수보리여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수다원이 나는 수다원가를 얻었다고 생각하겠. 수보리가 대답하였습니다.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수다원은 성자의 흐름에 든 자라고 불리지만 들어간 곳이 없어 형색, 소리, 냄새, 맛, 감촉, 마음의 대상에 들어가지 않는 것을 수다원이라 하기 때문입니다. 수보리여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사다함이 나는 사다함가를 얻었다고 생각하겠는가? 수보리가 대답하였습니다. 아닙니다. 세존이. 왜냐하면 사담은 한 번만 돌아올 자라고 불리지만 실로 돌아옴이 없는 것을 사담이라 하기 때문입니다. 수보리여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아나함이 나는 아나함가를 얻었다고 생각하겠는가? 수보리가 대답하였습니다. 아닙니다. 세존이시. 왜냐하면 아나함은 되돌아오지 않는 자라고 불리지만 실로 되돌아오지 않음이 없는 것을 아나함이라 하기 때문입니다. 수보리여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아라한이 나는 아라한의 경지를 얻었다고 생각하겠는. 수보리가 대답하였습니다. 아닙니다. 세존이시. 왜냐하면 실제 아라한이라 할 만한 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세존이시여 아라한이 나는 아라한의 경지를 얻었다고 생각한다.
자개야 중생 영혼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세존이시 부처님께서 저를 다툼 없는 삼매를 얻은 사람 가운데 제일이 욕망을 여인 제일가는 아라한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나는 욕망을 여인 아라한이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나는 아라한의 경지를 얻었다고 생각은 세존께서는 보리는 을 즐기는 사람이다. 수보리는 실로 적정행을 한 것이 없으므로 수보리는 적정행을 즐긴다 말한다라고 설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 생각은 어떠? 여래가 옛적에 연등 부처님 처소에서 법을 얻은 것이 있는가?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연등 부처님 처소에 실제로 법을 얻은 것이 없습니다. 수보리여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보살이 불국토를 아름답게 꾸미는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면 불국토를 아름답게 꾸민다는 것은 아름답게 꾸미는 것이 아니므로 아름답게 꾸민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수보리여 모든 보살마살은 이와 같이 깨끗한 마음을 내어야 한다. 형색에 집착하지 않고 마음을 내어야 하고 소리, 냄새, 맛, 감촉 마음의 대상에도 집착하지 않고 마음을 내어야 마땅히 집착 없이 그 마음을 내어야 한다. 수보리여 어떤 사람의 몸이 산들의 왕수미산 크다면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그 몸이 크다고 하겠는가? 수보리가 대답하였습니다. 매우 큽니다. 세존이시 왜냐하면 부처님께서는 몸 아님을 설하셨으므로 큰 몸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수보리여 항하의 모래수만 항하가 있다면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이 모든 항하의 모래수는 진정 많다고 하겠는가? 수보리가 대답하였습니다. 매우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항하들만 해도 헤아릴 수 없이 많은데 하물며 그것의 모래이겠습니까?
수보리 내가 지금 진실함 그대에게 말한다. 선남자 선여인이 그 항하물의 수만큼의 삼천대천세계의 칠보를 가득 채워 보시한다면 그 복덕이 많겠나. 수보리가 대답하였습니다. 매우 많습니다. 세존이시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선남자 선여인, 이경의 사국에만이라도 받고 지니고 다른 사람을 위해 설해준다면 이 복이 저 복보다 더 뛰어나. 또한 수보리여, 이경의 사국에만이라도 설해지는 곳곳마 어디든지 모든 세상의 천신인간 아수라가 마땅히 공양할 부처님의 단묘임을 알아야. 하물며 이경 전체를 받고 지니고 읽고 외우는 사람이라. 수보리여, 이 사람은 가장 높고 가장 경이로운 법을 성취할 것임을 알아야. 이와 같이 경전이 있는 곳은 부처님과 존경받는 제자들이 계시는 곳이. 그때 수보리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 이 경을 무엇이라 불러야 하며 저희들이 어떻게 받들어 지녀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경이 금강반야바라밀이니 이 제목으로 너희들은 받들어 지녀야 한다. 그것은 수보리여, 여래는 반야바라밀을 반야바라밀이 아니라 설하였음. 반야바라밀이라 말한 까닭이다. 수보리여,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여래가 설한 법이 있는. 수보리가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설하신 법이 없음. 수보리여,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삼천대천세계를 이루고 있는 티끌이 많다고 하겠는가? 수보리가 대답하였습니다. 매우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여, 여래는 티끌들을 티끌이 아니라고 설하였으므로 티끌이라 말.
여래는 세계를 세계가 아니라고 설하였으므로 세계라고 말한다. 수보리여, 그대 생각은 어떠? 서른두 가지 신체적 특징을 가지고 여래라고 볼 수 있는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서른두 가지 신체적 특징을 가지고 여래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래께 서른두 가지 신체적 특징을 신체적 특징이 아니라고 설하셨으므로 서른두 가지 신체적 특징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수보리여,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양하의 모래 수만큼 목숨을 보시한다고 하자. 또 어떤 사람이 이 경에 사국에만이라도 받고 지니고 다른 사람 설해준다고 하자. 그러면 이 복이 저 복보다 더 많으리라. 그때 수